저는 도시, 집, 그리고 사람을 키워드로 작업하고 있는 송성진입니다.
이 한평집은 바다도 육지도 아닌 밀물과 썰물이 반복되어 들어오는 상감도 갯벌 앞에 지어졌습니다. 번지도 등기도 없지만 어촌계와 또 해경에 여러 군데에 겨우 2달간 허락을 받아 이 집을 지었고요. 이곳은 또 하루에 2차례의 조수 간만의 차가 생겨 집이 완전히 드러나거나 또 잠기기를 반복하는 공간이기도 했습니다. 파도 그리고 태풍을 잘 견뎌서 다시 이 집은 육지로 돌아왔고 또 오늘 다른 곳으로 잠시 이주를 시작합니다. 이 한평집은 밀려난 공간과 사람들을 대변하고 있고 또 새로운 거점으로서의 삶의 가능성을 이야기합니다. 이주민과 난민들의 사연과 상황은 여러 미디어를 통해 충격적으로 묘사되고 또 충격적으로 보도되고 나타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또 이런 것들은 금세 다른 사연들에 의해서 가려지고 또 없어지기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. 이 한평의 집은 이렇게 드러남과 감춰짐이 반복하는 갯벌의 공간적 특성과 또 한평이라는 한국 특유의 면적 단위를 기호이자 재료로 삼아 왜 이 집이 여기에 있는가, 또 이 집은 어디로 가야 하는가 라는 막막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. 최근 제가 진행하고 있는 작업은 제가 먹는 음식에 관한 것입니다. 내 입을 통해 먹는 것이 어떻게 어디에서 생산되고 길러졌는지를 들여다보고 있습니다. 또한 언론 매체를 통해서 드러나 있는 것들을 직접 찾아보고도 있는데요. 없어진 가축, 또 사라진 공간, 또 사라진 이야기들, 지역에서 수집된 자료와 표상을 통해 우리가 어떠한 변화를 겪어 현재에 이르렀는지, 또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을 어떻게 먹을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작업입니다. 너와 나의 삶을 움직이는 것은 무엇이며, 또 이 현실에서 우리는 어떠한 자세를 취하고 있으며, 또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. 이 물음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게 제 앞으로의 작업입니다.